이렇게 다시마를 도장 담가서 소금을 우선 한 꼬집 이렇게 넣어보고 약간 약간 짭짤하게. 그러면 이제 저 동태전이 간이 배잖아. 계란에는 간을 할 게 아니니까 또 이렇게 후추도 조금 넣고 소금에다 담가서 물기를 빼가지고 부치는 거야. 우리나라는 동태전, 삼색전 할 때 옛날부터 녹두전, 특히 구정 명절에는 녹두전을 부치고 그랬던 옛날 전 세 가지 맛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전거리를 이렇게 살 때도 이게 동태가 물이 덜 먹은 게 있어. 물이 많이 먹은 거보다 물 많이 안 나오는 거 어떤 거예요. 그리고 사야지. 이게 동태전이 물이 많이 나오거든.
냉동 너무 싼 거 사면 안 되지 또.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다 재래시장 가서 골라서 사는 거야. 응? 그래야 재료도 잘 사야 음식이 맛있고, 응? 그러잖아. 그래서 이제 물기가 쭉 빠진 다음에 부치면 되지. 고명 얹을 거. 소금 넣지 말고 그냥 하는 거야. 뭐 그동안 고추전, 뭐 호박전, 뭐 여러 가지 해물전, 뭐 새우전 많이 부쳤잖아. 오늘은 명절 때 제일 많이 먹는 옛날 전을 한번 해보는 거야. 소금 한 꼬집하고 후추 조금 톡톡하고 조물락조물락 묻혀서 밀가루를 좀 이렇게 칠해서 두꺼우면은 이게 안 익으니까 계속. 명절 때는 고추 반 갈라서 하는 거 우리 많이 했잖아.
음. 난 전 중에 이게 제일 맛있다.
우리 맨날 저것도 부쳐줬잖아. 고추전.
음.
잘 익혀야 돼.
약한 불에서?
약한 불에서. 이 깐 녹두를 사면 많이 안 걸러도 두어 번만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고, 이게 다른 물 갈지 말고 이게 제물에다가 그래야지. 다른 물을 자꾸만 갈면 고소함이 없어지거든. 이게 깐 녹두를 사면 별로 걸를 게 없어. 그래서 이렇게 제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별로 안 나오는데 다 벗겨졌잖아. 또 한 번만 이렇게. 소금 한 꼬집만 넣고 또 묻혀. 그래서 이제 파가 맛있어서 대파 같은 거 좀 곱게 해도 되고, 이거는 섞었어. 쪽파 좀 있던 거하고 파 많이 넣으면 맛있어. 오늘은 크게 부치는 빈대떡이 아니라서 조그맣게 할 거라 양파 조금 이렇게 다졌고 반 개, 파 좀 이렇게 좀 더 넉넉히 이렇게 넣고, 돼지고기를 이렇게 무친 거를 한 150g 정도 이렇게 넣고, 또 숙주 좀 이렇게 조그맣게 부칠 거라 조금 쓸었어요. 소금을 원래는 녹두가 삭으니까 잘 안 넣어. 근데 또 너무 싱거우니까 티스푼 하나 정도만 이렇게 넣고 이렇게 섞어서 이제 부치는 거야.
오늘은 넓게 제사 지낼 거 크게 부치면은 김치가 씹히게 김치를 빨아서 조금만 송송 쓸어 넣거든. 어?
음,
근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조그맣게 부치는 거라 김치는 생략하고 이렇게 양파 조금 다져 넣고 파 좀 넉넉히 넣고 이렇게 숙주 넣고 이렇게 고기 갈은 거 묻혀서 넣고 이렇게 해서 부치면은 쉽거든.
음, 음, 음,
그래서 크지 않게 이렇게 전처럼 부칠 거예요. 그럼 집어먹기도 좋고, 응? 이쁘고.
음,
그래서 녹두는 기름을 넉넉히 둘러야 돼. 이 녹두전이 옛날부터 맛있잖아. 크면은 막 질려가지고
음,
두 컵 담가서 이렇게 불려가지고 믹서에다 갈을 때 퉁퉁 불어서 건진 거기 때문에 조금씩만 갈면 물을 안 부어도 갈아져.
음, 음, 음,
녹두를 이렇게 두 컵만 담가서 이렇게 2시간 불리면 퉁퉁 불잖아. 믹서에다 갈아. 그럼 조금씩 갈면은 물을 거의 안 부어도 잘 갈아져. 여기다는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갈은 거라고.
음, 음. 농도가 짙게 갈았다는 거지?
그래서 물을 많이 섞으면 멀거서 붙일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게 쌀가루도 안 넣고 이렇게 했어도 되잖아.
음,
응? 그 요령을 가르쳐 주는 거야. 녹두는 이렇게 약간 도톰해도 맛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도 되고. 이렇게.
이건 크게 하는 거야?
손님 와서 상에 놓을 건 저렇게 붙이고.
아, 요거는 손님 접대용.
또 이제, 이건 이제 막 들고도 먹게 이렇게 하고.
요거는 크게 먹는 거.
그러면 이제 안 돼! 그렇게 해서 이거 먹으라 그러고 애들은.
음,
그런 거지 뭐.
엄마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
예.
역시 녹두빈대떡이야.
음,
이렇게 구정 때는, 구정 명절에 이렇게 녹두가 어울린다니까.
음,
옛날부터 이거 우리가 녹두를 많이 먹었잖아.
음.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드셔보세요. 요거. 깻잎전.
깻잎전도 맛있고요. 구독자 여러분, 구정 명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하면 한번 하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작게 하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일 흔하게 먹는 옛날 전을 한번 오늘은 부쳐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정 명절에 이렇게 맛있는 삼색전으로 한번 부쳐서 잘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